아, 이곳은 시흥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어, 정왕동에 어, 떡집이 새로 오픈합니다. 아, 정왕동 이쪽이 전부 다 아파트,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에 아, 떡집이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기계를 아, 설치를 다 했는데 아, 제변기가 어, 높은 게 와야 되는데 낮은 게 와서 예, 제변기는 설치 못했습니다. 아, 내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방이 아, 시루 전반까지 이렇게 다 해놨고 닥트도 이렇게 멋지게 해놨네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게가 계단이 이렇게 있네요. 보니까 이쪽이 냉동창고, 냉동창고가 있고 쌀도 이쪽에다 놓는 것도 있고, 아, 쌀 세척기하고 돌로라, 그 다음에 모도리 송편기계, 바람떡 피기계, 어, 가래떡 절단기, 이쪽으로는 스팀 펀칭기, 보일러 전부 다 중고로 들어왔습니다. 아, 중고인데 깨끗하게 예, 수리를 해가지고 다 코팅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냉장고도 보니까 중고네요. 홀이 굉장히 높, 높습니다. 그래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제변기는 높은 거를 다시 가져와서 어, 설치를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찍겠습니다. 여기는 시흥시 정왕동입니다. 어, 인테리어를 잘했네요. 보니까. 우리 아트원에서 여기까지.